여름이다! 저랑 놀러 가실래요? 안녕하세요. 갑자기 등장해서 많이 놀라셨을 것 같은데요. 저는 새롭게 노리구실 진행을 맡게 된 이걸 이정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노리구실 이티비의 새로운 얼굴이 된 만큼 알찬 정보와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이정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사랑, 그리고 응원과 격려 부탁드릴게요. 하루가 다르게 더워지는 날씨에 점점 늘어가는 나들이 인구. 서울의 한강은 물론이고 많은 공원들이 나들이 인파로 연일 장사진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요즘 저도 친구들과 함께 야외로 나들이 다니는 걸 즐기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면 문득 어린 시절 가족들과 함께 도시락을 싸들고 이곳저곳 다니던 그런 추억들이 새록새록 떠오르더라고요. 그때 부모님이 해주신 목마와 포옹, 그건 아직도 아름답게 제 가슴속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추억을 되새기기 위하여 전국 천 명을 대상으로 나들이에 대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당신의 가족은 나들이를 다니시나요? 다니신다면 얼마나, 어디까지 다니시나요? 응답자의 칠십 퍼센트는 월 일 회에서 이 회 가족 나들이를 간다고 답변하였으며 그중 팔십 퍼센트는 집에서 한 시간 거리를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 달에 두어 번 정도의 휴식은 필요한 거죠. 그치만 너무 멀지 않게, 멀면 힘들어요. 그렇다면 가족 나들이의 주 제한자는? 전체 응답자의 오십육 퍼센트가 대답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아빠, 가장. 아버지들이 가장 많은 나들이 제한을 한다고 답했습니다. 그렇다면 나들이 할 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주제, 아빠들의 가족 나들이 필수품 베스트 파이브.
방수 기저귀.
유모차를 꼭
기저귀는 무조건 챙겨야죠.
오 위는 아기용품입니다. 주말 공원을 돌아다니다 보면 등에는 큰 가방을 메고 손으로 유모차를 몰며 산책하는 아빠들을 쉽게 볼 수 있는데요. 영유아들의 경우 일단 나가게 되면 챙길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답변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일 회 나들이에 챙겨야 되는 짐의 무게가 대략 십에서 이십 킬로그램쯤 된다고 하니 아휴, 아빠들의 사랑은 대단하네요. 그 다음은 사 위입니다.
물티슈랑
물티슈도 필요 같아요, 보니까.
물티슈? 물티슈가 나들이 필수 항목이요?
개인적으로는 좀 의외의 결과네요. 저도 물티슈 꼭 챙겨 다니곤 있지만 가족 나들이의 필수품에 포함될 정도라니 놀랍네요. 하긴 음료수 등 끈적한 거나 먼지 등 더러운 것들을 손쉽게 제거할 수 있는 물티슈는 만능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 물티슈는 페니실린 이후에 인간을 병원균에서 지켜내는 엄청난 발명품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물이에요.
우유.
도시락.
놀다 보면은 <laughs> 출출하니까.
금강산도 식후경. 아무리 나들이가 좋아도 이 먹어야 움직이죠. 아빠들의 나들이 필수품 삼 위입니다. 도시락. 특히 야외에서 먹는 음식은 더욱 맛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어, 저는 생각만 해도 벌써 군침이 도는데요. 가끔 음식을 너무 많이 준비해서 낭비인 경우도 있지만 아시죠? 그거 모두 다 가족들이랑 나눠 먹으려는 겁니다.
돗자리가 필요한 것 같아요.
돗자리하고
돗자리는 꼭. 아, 예, 돗자리 꼭 필요할 것 같아요.
어우, 덥다 더워. 어디 앉을 곳 없을까? 이 위는 나들이계의 king of 왕, 전설 of legend, 바로 돗자리입니다. 가족들과 나들이 다니다 보면 사실 언제나 쉴 곳을 찾기란 어렵죠. 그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돗자리. 가족들과 함께 돌아다니다 시원한 그늘이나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곳이면 돗자리를 펴놓고 앉아서 오손도손 치킨을 먹는 것도 하나의 별미겠네요. 이제 마지막 한 개만을 남겨뒀습니다. 대망의 일 위는요?
카메라가
카메라? 필수적으로 뭐 카메라가 있어야 되겠고.
우선은 카메라라고 생각을 해요. 티비 프로그램에서도 추성훈 씨가 사랑을 찍어주는 모습이 보이잖아요. 저도 그래서 카메라 하나 구입했거든요.
제일 필요하죠.
역시 나들이의 꽃, 카메라. 카메라가 아빠들의 가족 나들이 필수품 대망의 일 위에 뽑혔다고 합니다. 와, 가끔 집에 있는 앨범을 보거나 찍어놓은 사진들을 정리하다 보면 재미있는 추억들이 많이 생각나잖아요. 아마도 아빠들이 가족 나들이 필수품으로 카메라를 선정한 것은 내 가족의 소중한 시간을 기록하고 싶다는 아버지들의 마음이 반영된 건 아닌가 싶네요. 실제로 나가서 인터뷰를 해보니까 많은 분들이 가족과 함께 사진 찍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소중한 추억을 위해 카메라 아시죠? <laughs> 꼭 챙기세요. 아빠의 가족 나들이 필수품 베스트 파이브.
오 위 아기용품, 사 위 물티슈, 삼 위 도시락, 이 위 돗자리, 일 위 카메라입니다. 제 예상으로는 스마트폰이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순위에 없어서 의외였습니다. 몇몇 분의 답변에서 그 대답을 예측할 수 있었는데요. 그 스마트폰은 챙겨야 할 필수품이라기보단 이미 생활에 너무 깊숙이 들어온 기기라 항상 갖고 다니기 때문에 굳이 선택하지 않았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외에도 순위에는 오르지 못했지만 선글라스, 그늘막, 계절과 관계된 품목과 여벌의 옷, 노트북 등 가족 놀이를 생각한 물품들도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아빠의 가족 나들이 필수품과 그 이유를 댓글로 적어주세요. 추첨을 통해 에코헬퍼 삼 점 영 컴퓨터 케이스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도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땀을 흘리시는 아버지들과 앞으로 아버지가 되실 모든 분들의 삶에 가족과 나들이라는 활력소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주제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